여러분 안녕하세요. 베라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비야 FC의 홈인 라몬 산체스 피스후안에서 인사드리는데요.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라몬 산체스 피스후안을 가득 채운 레알 베티스 팬들의 응원 소리입니다. 오늘 엘 그란 데르비 안달루시아 더비는 레알 베티스의 2대 0으로 끝이 났고요. 오늘 경기가 워낙 이 더비가 격렬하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경기가 중단되는 사태도 발생을 했고, 그리고 세비야 FC 선수 이삭 선수가 한 명 퇴장당했고 감독도 옐로카드를 받았어요. 이렇게 격렬하게 진행이 됐고요. 제가 여러 더비를 봤는데 와, 진짜 이 안달루시아 더비는 와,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자세한 그 더비 분위기는 제가 곧 라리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 경기는 레알 베티스의 정말 완승이었고, 레알 베티스가 이번 시즌 딱 2패밖에 없어요. 지금 라리가 5위에 위치했고 너무 잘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베티스가 상승세인지 오늘 경기에서 다 나왔습니다. 주요 선수 뭐 안토니, 그리고 이스코, 그리고 암라바트 다 빠졌는데도 너무 잘했어요.